<coughs> 아, 네, 반갑습니다. 비스트 호야 방송 잠깐 시작할 건데, 그 저번 주 금요일날 있었던 그 액트랑 이제 그 호야 저랑 십육 강 일 경기를 어, 조금 오늘 이제 원래 해야 되는 경기인데 아홉 시부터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액트 선수가 시간 관계상 안 돼서 한 경기만 먼저 땡겨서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방송을 제가 하는 바람에 제 개인 화면밖에 못 보신 분들 때문에 전체적인 경기, 그 다음에 나중에 라이노 그 마스터님께서 이 경기를 또 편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해서, 어, 조금, 음, 물론 제 경기라서 약간의 객관적인 해설이 안 나올 수 있지만 최대한 객관적으로 해서 해설까지 조금 해가지고, 어, 나중에 또 공식 비제이님이신 바들님이 또 영상 편집하거나 마스터님이 하실 때 조금 편하게 도움 되시라고 제가 요거를 방송을 좀 진행을 하려고, 오늘 또 쉬는 날이고 해서, 어, 나중에 또 가족끼리 오후에는 잠깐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잠깐 지금 피씨방에 잠시 들렸습니다. 근데 뭐 지금 이 방송을 실시간으로 굳이 안 보셔도 돼요. 예, 어차피 했던 경기고 결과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기 때문에, 어, 우선은 게임 시작해서, 어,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글래디에이터에서 십육 강 D조가 저랑 액트 푸프전, 어, 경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경기가 오브 선수랑 이제 오늘 케이에스제이랑 바들님 일곱 시에 경기를 하는데 거기서 승자랑 게임을 하게 되겠죠. 음, 왜 이런 채팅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probe 잘 나눴거든요. 어, 심리전이죠. 잠시만요. 이왕 하는 거, 어, 자막까지 넣어서, 음, 음, 강, 조, 일 경기, 트, 액트가 한 열한 시죠? 열한 시, 호야, 일곱 시. 아, 근데 집에서 컴퓨터를 산 이유가 방송도 조금 무난하게 하려고 산 건데, 방송이 계속 끊기니까 좀 답답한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 예. 너무, 너무 크죠? 예, 너무 크니까 자막을 조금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다시 해설 진행해 볼게요. 아, 요게 또 여기 뭐 생산되는 것까지 나오니까 요쪽에 놓고 시작할게요. 네. 아, 이 probe 한 마리 돌았구나. 어, 자, 에이피엠 보시면 액트 선수가 <clears throat> 뭐 올라가라, 뭐 자기 편안하게 하겠다, 대충대충 뭐 열매를 먹고 하겠다 했는데 에이피엠 뭐 사백입니다. 엄청나게 집중을 했다는 거고, 이게 근데 확실히 지금 집에서 제가 쓰는 키보드가 흑축이다 보니까 이 타감이 청축 제가 원래 다니던 피씨방보단 좀 덜하다 보니까 전 집에서 하-, 게임을 하면 에이피엠이 그렇게 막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키보드를 누를 때마다 이 손의 피로도가 조금 달라서. 음. 자, 보시면 똑같이 <clears throat> pylon. 근데 액트 선수는 제가 봤을 때 팔 pylon인 것 같고, 어, 저는 칠 pylon에 팔 게이트를 했어요. 팔 게이트. 예. 요거는 제가 방송하면서 같이 게임하면서도 이야기를 했던 부분인데, 그리고 이 probe를 찍다가 취소했죠. 요게 이제 그냥 제가 한번 써보고 싶었던 빌드인데, 이게 칠 pylon 팔 게이트 팔 가스 빌드라고 나름의 타이밍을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시도했던 빌드인데, 자, 액트 선수는 그리고 게이트 정찰이에요. 호야 선수는 게이트 이후에 따로 정찰 안 가죠. 이게 지금 타이트하게 딱 최적화 맞춰서 빌드 짠 거기 때문에, 아, 액트 선수 십, 십이. 제가 좋아하는 빌드. 제가 웬만해서는 이 빌드 쓰면은 프로토스전에서 안 진다는, 안 진마 빌드인데, 음, 제가 또 저번 시즌에 요 자리 요 자리 나와가지고 스빌 선수한테 최종전에서 졌, 졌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물론 그때는 맵이 제이드였지만, 예. 자, 보시면 근데 이게 이 빌드가 사이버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빨라서, 거기다가 지금 액트 선수는 투 게이트, 투 게이트이기 때문에 이게 딱 삼 dragoon 나왔을 때 사업이 완성되는 빌드거든요. 예, 이거 완전 최적화로 십삼에서 십칠 다시 십삼에서 멈추고 사이버 완성되면은 바로 사업부터 찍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드라 한 마리 찍고 십오에 pylon 찍는 빌드거든요. 예. 자, 근데 액트 선수는 지금 probe가 정찰을 대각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면서 zealot이 꺾어서 다시 내려오는, 그러면서 이제 가스는 혹시라도 요걸로 많은 피해를 주거나 또는 경기를 끝내지 못, 많은 피해를 못 주거나 경기 못 끝냈을 때 대비해서 사이버도 올리고 있고, 자, 사업 돌아가고 있고, 자, 근데 저는 요때, 요때, 아, 우선 그냥 경기 진행하면서 할게요. 요때 저는 이거 dragoon 못 나오게 하려고 막는 건 줄 알았는데, 제가 나중에 물어보니까 그냥 여기 배터리 짓고 한번 농성해보려고 했다고 막 말을 하던데, 그런 거 치고는 probe가 너무 빨리 잡혔죠. 그리고 dragoon이 이렇게 빨리 나올지 몰랐던 것도 있었을 거예요. 자, zealot. 자, zealot이 지금 probe 한 마리도 못 잡았죠. 예. 호야 선수 잘 막았고, 제가 잘 막았죠. 예. 저는 십사 zealot 그냥 one zealot 찌르긴 줄 알았는데 zealot이 계속 오길래, 아, 이거 two gate겠구나, 이때 이제 생각을 했는데, 자, probe. 자, probe 비비기. Probe 또 한 마리도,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probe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자, 자, 아, 또 probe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지금 삼 zealot 삼백 원 헌납하면서 probe 한 마리도 못 잡았고, 그러면서 dark, fast dark는 아니지만 그래도 dark가 좀 빠르죠. 사업 dragoon 다 생략했어요. 그러면서 zealot은 계속 보내고 있고, 자, 삼드라 찍기 전에 사업이 완성돼 버렸네. 왜냐면 이게 zealot 막는다고 드라를 제때 막 생산 못하고 자원도 저도 사실 꼬여서, 원래는 이때 이십일 대 two gate 짓고 사드라 때 한번 푸시하면서 뭐 로보를 가거나 아니면 앞마당 가는 빌드인데, 아, 저도 사실 이때 좀 많이 꼬였거든요. 예. 그리고 이 제가 쓰는 빌드가 이게 다크가 나오면은 조금 다크 약간 맞물리는 빌드인데, 물론 로보는 올라가고 있지만 observer를 그렇게 빨리 뽑는 빌드가 아니어서 원래는. 근데 느낌이 제가 이제, 이제 정찰을 막 가는 거라서 사실 액트 선수 위치도 제가 지금 모르고 있었거든요. 예. 모르고 있었고, 그래서 느낌이 왠지 다크일 것 같아서 observatory를 바로 짓긴 짓는데, 예. 보죠. 우선은 다섯 시 가죠. 다섯 시 정찰 없고, 요때 확인했고, 요때 한 시로 정찰 가는 모습. 벌써 이제, 이제 다크 딱딱 두 마리 찍히겠죠? 딱딱. 근데 지금 액트 선수도 되게 과감하게 한 게, 상대가 우선은 사드라를 계속 찍어서 요때 제가 푸시를 갔으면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저도 사실 아직까지 스타팅을 위치를 모르다 보니까, 와, 이 dragoon으로 probe 끊어주려고 오는 센스. 자, 그러면서 제가 오드라 때 이건 뭔가 이상하다 해서 조금 한번 나가보는데, 언덕에 투, two zealot이 있길래, 아, 또 근처에 dragoon 있는 거 아니냐 하고 생각을 좀 하다가 괜히 무리하기 싫어서, 자, observer부터 원드라 계속 유지하면서, 자, 다크 두 기는 나오자마자 출발했고, 자, 이러면서 액트 선수도 사다크까지 찍고 빨리 넥서스를 지어야겠죠. 예.
자, 근데 이게 observer가 딱 나오면서 그냥 짤막히는 지금 상황인데, 제가 여기서 쌩 까죠. 아, 제가 이 흐물흐물거리는 걸 못 봤어요. 아, 참. 근데 이때 봤죠. 이때. 이때 봐가지고 dragoon 황급히 육드라 가던 거 회군, 회군. 그리고 와, 이거 한 마리로 막았구나. 자, 센스 한 마리, 두 마리, 세, 세. 자, 두 마리, 두 마리 잡고 막, 막으면 좀, 아, 요때는 많이 안 썰렸네, 생각보다. 자, 두 마리 잡고. 아, 요 다크가 숨어 있었구나. 아, 나 one gate에서 나온 줄 알고, 다크가. 근데 요, 요것도 제가 발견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액트 선수는 넥서스, 그리고 뭐 따로 업그레이드는 진행 중이진 않고요. 자, 요때까지만 해도 제가 probe 피해가 그렇게 없어서 저도 빨리 넥서스만 따라가면 할만하다 생각했는데, 자, 시야 확보용으로 게이트. 자, 근데 다크를 좀 많이 뽑았어요. 오 다크까지 뽑았고, 이제서야 사업. 아, 요거 액트 선수, 요, 요 다크가 게임을 터트립니다. 요 다크. 지금까지는 다크 세 마리 솔직히 probe 두 기 잡고 죽은 거는, 자, 이걸 호야에서 놓쳤어요. 이거. 요걸 놓쳤어요. 요거. 자, 여기서 게임이 터져요. 셋, 넷. 리버까지 잡힙니다. 자, probe는 네 기, 리버 다섯, 여섯, 일곱. 자, 제가 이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 게임 터졌다. 게임이 진짜로, 진짜로 터졌다. 자, 여기서 또 둘, 셋, 넷. 여기서 왜 더 안 썰었는지 모르겠는데, 액트 선수도 막 정신이 없었겠죠. 예. 다섯 개, 다섯 개까지 썰었죠. 아까 전에 리버 제외하고 일곱 개. 자, probe가 본진의 미네랄 캐는 거 열한 마리. 자, 여긴 벌써 한 부대 넘죠? 자, 근데 여기 probe 활성화 빨리 해야죠. 그렇죠? 자, 여기 한 부대. 여기 한, 거의 열 마리. 저는 다 합쳐서 열 마리. 자, 저도 근데 욱해서 가죠. 이거 호야 선수가 제가 욱해서 한번 가보거든요. 근데 이걸 업적으로 보니까 이거는 지금 내가 욱해서 간다고 뭔가 달라질 상황이 아닌 것 같아서 뺍니다. 여기서 진짜 욱해서 만약에 들이박았으면 게임이 완전 끝났겠죠. 안 그래도 지금 불리한데. 자, 이 뭐죠 이거? 이 마인드 컨트롤? 자, 마인드 컨트롤.
자, 근데 제가 이제 리버를 이제 서포트 베이까지 지었기 때문에 한 기까지는 뽑아서 이걸 견제 간다는 게 아니라 우선 막자. 수비용으로 리버를 쓰려고 지금 뽑고 있고, 아둔, 왜냐면 이제 다크를 썼던 빌드는 항상 역다크에 약하기 때문에 업저버가 나오는 타이밍이 좀 느리니까 가려고 하는데 벌써 캐논을 근데 영리하게 짓고 있길래 그래도 한 삼, 사 다크 내리면은 어 캐논 한 개 좀 부수고 피해줄 수 있겠다 이런 걸 제가 observer로 보고 있죠. 자, 근데 엑스 선수가 한번 먼저 앞마당도 돌린 지 좀 꽤 됐고, 앞마당 돌린 지 차이가, 활성화 차이가 지금 거의 한 부대, 여기도 한 부대 아직까지. 이제 Dark Templar. 자, 요때 싸움. 자, 언덕까지 올라왔어요. 자, 언덕까지 올라왔고 드라 사업도 끝났죠. 예, 근데 우선은 제가 아까 전에 리버 한 마리를 안 뽑아놨으면 요 타이밍 때도 조금 위험할 수 있었겠죠. 예. 자, 그러면서 사, 삼 게이트. 네, 여기서 액트 선수가 조금 아쉬웠던 거는 요 멀티를 요때 갖고 가거든요. 요 멀티. 차라리 미네랄 멀티나 또는 가스 멀티를 요쪽에 안정적으로 가지고 가면서 게이트를 조금 더 빨리 확보하고 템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갔으면 진짜 더 유리하게 갈 수 있었는데, 아, 물론 요 멀티가 완전 몰래 멀티성이라서 안 걸리고 이제 완성만 된다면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은데, 제가 이때 뭔 생각을 했냐면, 예? 중계? 지금 바로 합니까? 잠시만 일시정지 좀 하고요. 아, 네, 그럼 바로, 바로 가능하죠. 바로 가능합니다. 아, 좋습니다. 빠르게 끝낼게요. 자, 다시. 제가 그리고 요때 뭔 생각을 하냐면, 요거 이제, 아, 네네, 현우 형님하고, 네, 알겠습니다. 공일업까지 돌아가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여기서는 업그레이드로 뭔가 따라간다는 것까지는 포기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때 그냥 삼 멀티라도 내가 먼저 미친 척하고 빨리 갖고 가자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왔는데, 아니, 캐논이 지어지고 넥서스가 완성되길래 이게 무슨 상황이지? 하고 바로 one reaver 가죠. 왜냐면 two reaver 다 가면은 그때 또 역러시 바로 맞을까봐. 아, 그리고 다카카는 제가 물어봤습니다. 소주 한잔 하면서 이 뭐 어떻게 된 거냐, 이걸 왜 뽑았냐, 뭐 마패용이냐 강간용이냐 하니까 그건 아니고, 이 진짜 액트 선수가 저랑 게임하기 하면서 되게 영리하게 준비를 많이 한 게, 지금 보시면 시야 확보도 그렇고, 여기 뭐 몰래멀티도 그렇고, 여기 dragoon 배치도 그렇고, 혹시나 이 dragoon 배치가 돼 있는 곳을 뚫어서 셔틀이 왔을 때 이 다크아콘으로 마인드 컨트롤로 셔틀을 잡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진짜 저는 어떻게 보면 여기서 나중에 셔틀이 가다가 삼다크가 터지는데 안 터지고 그게 먹혔으면 제 입장에서는 더 피해거든요, 솔직히. 예. 자, 이 삼다크, 이 화재 삼다크 요거예요. 제가 진짜 솔직히 지금 역다크 가기에는 타이밍이 사실 좀 늦은 거 맞거든요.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한번 가보자 했는데, 지금 액트 선수가 하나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멀티도 훨씬 올-, 일찍 돌렸고 지금 수비에 캐논을 너무 많이 투자했어요. 그러니까 로보틱스도 지금 너무 많이 느리고 삼멀티도 여기서 그냥 오버 안 해, 안 하고 그냥 여기나 여기 무난하게 가지고 왔으면 자원 차이를 더 벌릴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유리할 때는 동족전에서는 멀티를 빨리 가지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서 호야 선수 어떻게든 게이트는 다 따라왔어요. 오히려 게이트 하나 더 많고, 자, 여기서 이 dragoon이 합류하는 바람에 만약에 이 dragoon 한 방 때리고 여기서 안 때, 한 방, 한 방만 더 때렸으면 빨피로 여기 내릴 수 있거든요. 아, 물론 내렸으면 여-, 아, 근데 이거 마인드 컨트롤 mana가 안 돼서 내렸으면 피해 줄 수 있었죠. 뭔가, 아, 위에 two cannon이 있었구나. 자, 근데 제가 다크 드랍까지 실패를 했을 때는, 아, 오늘은 뭘 해도 안 된다 라는 느낌을 제가 좀 심하게 받았거든요. 뭘 해도 진짜 안 된다. 그리고 액트 선수가 여기서 내려오는 판단은 나쁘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상대방이 셔틀에 삼다크까지 터졌고 견제를 할 수 있는 수단까지 먼-, 한번 이제 막았기 때문에 가는 판단은 뭐 나쁘지는 않았는데, 이 들어가는 위치나 들어가는 이제 이 zealot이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발업이 안 됐거든요. 이 발업 타이밍을 차라리 조금 기다렸다가 들어갔으면, 자, 요거는 좋아요. 먼저, 먼저 찢이는, 찢이는 요 판단 좋았어요. 저도 templar를 네 개나 가지고 있었고, 셔-, 템업글도 빨리 해서, 사실 이게 사이즈가 지금 이거 dragoon 컨트롤만 좀 더 잘해줬으면 이거 제가 사실 밀리는 상황이거든요. 저는 사실 요때 밀렸다 생각했어요. 요때. 예. 근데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어영부영 또 막아지는 사이즈가 나오길래 이게 왜 막아지지? 내가 왜 이게 막, 막고 있지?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보시면 공일업입니다. 벌써. 전 노업이고 공업 이제 막 돌리기 시작했고 칠 게이트. 자, 병력이 엄청 많죠. 엄청. 요때 차라리 다크아콘을 가지고 가서 이 아칸 한 마리만 지금 사실 이거 그 마인드 컨트롤로 꼬셔주면 이 아칸이 지금 거의 주병력, 이 병, 제 병력이 핵심이어서 또 마침 달려왔던 종-, 병력들이 또 zealot 위주였기 때문에, 자, 요런 전투, 전술적인 부분이, 아, 전술보다 전투적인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 그러면서 어째저째 제가 삼멀티를 더 빨리 가지고 가게 됐고, 이때부터는 조금 게임이 승기가, 저는 이때 뭔 생각이냐면 이제 제가 유리하다는 생각보다는, 아, 이제는 좀 많이 따라왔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아직까지도 뭐 업그레이드나 이런 면에서는 많이 뒤처지지만, 그리고 요런 예약 생산 조금 아쉬워요. 요 예약 생산 안 하고 게이트를 조금 더 늘려가지고, 자, 근데 투포지?
자, 공방 일업이죠. 벌써 업그레이드 두 단계 차이 나거든요. 제가 이건 zealot을 한번 돌리는 게 제가 업적으로 여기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한번 피해를 줘야겠다 생각하고 돌리죠. 자, 그러면서 다크. 제가 혹시나 몰라서 계속 내가 보고 있는 시야 이외 밖에 혹시 멀티가 있나 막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자, 저는 이거 다, 다크아칸이 있어서 이 zealot을 사실 갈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왜냐면 이게 저는 마인드 컨트롤이라 생각을 못하고 maelstrom 생각을 했거든요. maelstrom으로 한 네 마리 정도 잡아버리면 zealot 사실 저는 노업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캐논을 감싸서 때리는데 따로 뭔가 안 하길래 왜 안 하지, 놓쳤나? 라고 생각을 했죠. 아, 근데 요때 소소하게 zealot을 마인드 컨트롤 했었구나. 아, 요 장면은 못 봤네요, 방금. 방금 장면. 자, 자, 제가 리플 중계를 하면서 방금 중요한 마인드 컨트롤 하는 장면 제가 하나 사, 챙겼습니다. 살렸어요. 예, 살렸고. 자, 그래서 two forge를 지었는데, 근데 two forge가 안 돌아가죠? 예. 자, 아, 요, 요, 요 장면을 제가 또 놓쳤네요. 요 장면, 요 장면. 조금, 조금 돌려서 볼게요. 요 장면. 요 장면. 제가 이제 zealot을 갑니다. 예, 조금 빨리 볼게요. zealot을 가는데, 제가 요렇게 두드려 때릴 때, 요때 마인드 컨트롤도 나왔고, 요때 반대로 액트 선수는, 아, 이게 templar가 아니라 사zealot이었구나. 자, 좀만 빠르게 볼게요. 자, 아, 이게 만약에 templar였으면 진짜 제가 이거 뭐 피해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자, 근데 어느샌가 이제 역전했죠, 인구수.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공일업까지는 따라왔고, 자, 게이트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저도 칠 게이트거든요. 자, 자, 다크, 시야, 썰고 있고. 자, 이때는, 이때부터는 제가 사실은 조금 할만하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병력 소비를 한번 해줘야겠다. 자, 이때도 액트 선수가 싸움하는 진영이 안 좋았죠. 자, 그리고 templar, templar 세 개 있는데, templar, templar 방금 세 개가 스톰 한 번 쓰고 끝났거든요. 아, 이거는, 그리고 저도 막 멀티태스킹이 안 되다 보니까 막 자원이 남고 있긴 한데, 자, 근데 그 와중에 templar로 견제하는, 그리고 스톰 견제는 좋았어요, 저도.
저도 막 이렇게 하고 나서 멀티 생산을 해야겠다라고 보고 앞마당을 봤는데 probe가 없길래 저 깜짝 놀랐는데, 그래서 우선은 황급히 본진에 있는 probe들을 다 옮기긴 했는데, 자, 우선 probe 피해를 준 거는 좋았거든요. 그리고 액트 선수가 우선은 병력을 막, 막, 막는 과정에서 probe 피해를 보지 않고 우선 병력만 소모하면서 막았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는 요 병력들만 좀 잘 막을 수 있었으면, 아, 이거 셔틀! 셔틀! 뭐 하나요, 셔틀! two reaver면은 이거 어째저째 막을 수 있거든요. 자, 셔틀. 자, 아, 여기서, 여기서 좀 밀리면서. 자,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컨트롤 해야죠. 아, 이 templar를 마인드 컨트롤 했네요. 예. 진기한 장면 하나 더 건졌습니다. 마인드 컨트롤 장면. 예. 자, 그러면서 저는 arbiter 생각을 했죠. 아, 저 근데 이때 벌써 인구수가 한 칠십 차이 바로 벌써 나버렸네요. 예. 아, 이 참 유리했던 경기인데, 액트 선수가. 사실은 제가 아까 그 삼 다크 드랍까지 터지는 순간에 패자전하고 최종전 생각을 사실 하면서 게임을 했거든요. 아, 이거 이제 좀 어렵겠다 라고. 근데 이게 지금 리플 옵저버 입장인 리플로 보니까 제가 그렇게 막 또 불리한 상황은 아니었더라고요. 삼 다크가 잡히긴 했는데 액트 선수가 여기 몰래 멀티를 처음에 시도하면서 그 시간을 너무 지체를 많이 했고, 유리할 때 판단을 정확하게 내릴 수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쉬웠어요. 본인이 유리할 때 더 유리하게 만드는 것도 실력이거든요. 예. 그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예. 물론 뭐, 어, 제가 제 경기를 보면서 제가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제가 물론 잘한 것도 있죠. 예. 저도 근데 당하고만 있을 수 없다. 나 probe 한번 지져야겠다고 지졌어요. 열받아서. Probe 아까 한번 털린 거에 대한 복수죠. 예. 자, 그러면서 이제 게임이 거의 마무리되는, 자, 마지막 병력. 자, 근데 여기서 옵저버 때문에, 아, 네네, 지지. 자, 요렇게 하면서 십육 강 D조 일 경기가 게임이 끝났었습니다. 예. 호야 선수, 제가 승리를 하면서 오늘 이제 나중에 케이에스제이랑 바들님이 해서 이기는 선수가 오브 형님이랑 오브 선수랑 하겠죠. 거기서 승자랑 제가 타우크로스에서 매치를 하는데, 제가 사실 저번 시즌도 너무 아쉽게 십육 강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 시즌은 팔 강 꼭 가고 싶어서 저 준비 사실 지금도 많이 해놨거든요. 빌드나. 네. 이번엔 꼭 올라갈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럽긴 하지만 우선은 지금 십육 강 A조 경기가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지금 바로 준비를 해서 시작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자막 좀 바로 고칠게요. 이 A조 경기 솔직히 진짜 완전 대박 매치죠. 예, 대박 매치고, 제가 근데 휴대폰을 못 봐서, 아, 아, 그리고 요거 조금 방제를 바꿀게요.